예, 안녕하세요. English with Anthony입니다. 자, 오늘도 어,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어, 동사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죠. 그래서 어, 동사에 대해서 잠깐 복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 새로운 그 주제로 우리가 영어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지난번 복습, 지난번 영어 복습은 어, 일단 동사 다섯 가지를 우리가 어, 얘기하도록 할게요. Uh, first one is eat, drink, write, watch, play. 자, 이 다섯 가지 이제 평소에 쓰는 동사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그림이 뭐죠? 예. Eat, eating, I am eating. 자, 먹다, 먹고 있는 중이다. 나는 먹고 있는 중이다. 다음은 drink, drinking, I am drinking. Next, write, writing, I am writing. Watch, watching, I am watching. Play, playing, I am playing. Uh, today's lesson, 어, 오늘 레슨은 prefix, 우리가 접두어에 대해서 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접두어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물론 많은 접두어가 있겠지만 이 다섯 가지가 흔히 많이 쓰는 접두어입니다. First, re, 다시, un, 아닌, sub, 아래, semi, 절반, miss, 잘못. 그 다음에 오늘의 단어, open, act, marine, way, happy, stable, circle, conductor, understand, take. 그러면 우리가 접두어를 합쳐서 어, 이 단어를 알도록 할게요. 그러면 sub하고 marine은 합쳐서 submarine. 자, 이것은 뭐냐면 잠수함. Un, 아닌, stable, 안정함. 그러면 unstable은 불안함.
Misunderstand, 오해하다. Reopen, 다시 열다. Semiconductor, 반도체. React, 반응하다. Subway, 지하철. Unhappy, 행복하지 않는. Semicircle, 반원형. Mistake, 실수. 그러면 오늘 단어를 다시 한번 복습함으로써 어, 오늘 레슨을 마치겠습니다. Reopen, 반응하다, react. Submarine, 장수함. Subway, 지하철. Unhappy, 행복하지 않는. Unstable, 불안정한. Semicircle, 반원형. Semiconductor, 반도체. Misunderstand, 오해하다. Mistake, 실수하다. 자, 그러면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